속에는 아무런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거죠. 왜 그렇죠? 예, 왜 예수님은 우리 안에 오셨는데 아무것도 안 하시죠? 주인이 아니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손님으로만 계셨기 때문에. 그때는 주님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셨어요. 그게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여러분의 문제가 예수님과 무슨 상관이 있지요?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손님이신지 주님이신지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왜 역사 안 해주실까 답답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깨닫고 보니까 예수님이 역사 안 하신 게 아니고 예수님이 역사를 못 하신 거였어요. 다 내 맘대로만 살려고 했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제가 무슨 나쁜 짓만 골라서 한 거 아닙니다. 공부도 열심히 했고 목회도 열심히 했고 칭찬도 많이 들었어요. 그렇지만 내가 진짜 예수님을 주님으로 섬기고 주님께 순종하면서 살았나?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되고 싶은 대로 살았나? 정직하게 생각해 보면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았던 거예요. 예수님이 진정한 의미의 내 주인이 아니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물이 포도주가 되는 기적을 행하실 수 없었던 것이었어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이 문제를 어떻게 푸셨을까? 예수님의 주님 되심으로 푸셨어요. 종들을 불러다가 이분이 시키는 대로 하라. 예수님께서 이제는 그 종들의 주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그 물을 떠다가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종들로서는 참 이해가 안 되는 일이었지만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것처럼 온전히 순종했습니다. 그때 물이 포도주가 되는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했다면 이제 우리에게 남은 과제는 예수님에게 완전히 순종하는 거예요. 가나 혼인 잔치집의 종들처럼 이해가 안 돼도 완전히 순종하는 거예요. 그때 비로소 우리는 알게 돼요. 주님 안에서 물이 포도주가 되는 기적이 누구에게나 일어나는구나. 여러분,